반갑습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조원진 대표님하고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어가지고 조원진 그 대표님의 정치 철학과 또 우리 공화당의 아주 당원들의 이러한 그 애국심에 대해서 듣고 너무 감동해가지고 오늘 삼일절 날 이렇게 함께 나왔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 삼일절을 맞이해서 유관순 동상 앞에 가가지고 삼일절 기념식을 하고 이리 왔습니다. 이 삼일절은 일제의 압제로부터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우리 민족에게 빛을 보여준 중요한 이러한 행사였습니다. 이 운동은 오늘 대한민국을 태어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전 지구에 억눌린 이러한 민족들에게 독립할 수 있는 희망을 주었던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일절 날 이렇게 여러분과 또 우리 공화당 또 조원진 대표가 함께 이와 같은 뜻깊은 기념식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저도 함께 동참하게 된 것을 큰 기쁨으로 생각하고 또 이렇게 기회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일절 정신이 뭐냐 하면은 민주주의, 그리고 인류공영, 복지, 또 조국통일, 조국해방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일을 누가 했느냐? 아까 여러분 함께 보셨겠습니다만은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보통 이 자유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고 해가지고 이 민주주의를 하는 나라에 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싸워서 쟁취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선시대의 그 전제 왕정에서 있다가 일제의 이게 식민지 종노릇을 하다가 아무런 우리는 피를 자유민주주의와 투쟁도 없이 오늘 이 자유민주주의를 우리가 가지게 된 것은 정말 이승만 대통령의 너무너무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셔요? 지금 그 여러분 아는 우크라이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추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얻을 때는 이승만 대통령의 이와 같은 그 선각자적인 정치 철학, 이것이 우리에게 큰 선물이었다고 저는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갖다 놓기만 하면 됩니까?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자유민주주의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 했다가 지금 다시 다 엉망진창이 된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야말로 이 굶주림의 보릿고개에 시달리는 우리나라, 이 험악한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 산업화를 통해서 세계 선진국 경제대국으로 만든 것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박정희 대통령이야말로 우리 삼일 정신, 국민의 복지를 가져다준 정말 우리의 제이의 민족의 지도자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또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지금 전 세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나라의 돈은 많은데 독재자가 그 돈을 다 움켜쥐고 자기 배를 채우면서 국민을 굶주림에 빠뜨리고 있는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한번 이북 한번 보십시오. 지금 김정은이는 배가 터지려고 하는데 국민들은 지금, 지금 이 시간에도 굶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돈이 많다고 다 국민이 행복해지는 게 아니에요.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 국민을 위한 복지, 이 국민에 대한 애정을 가진 지도자가 있을 때 그 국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대통령이야말로 우리에게 이 복지를 가져다 주는 정말 우리의 따뜻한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정말 이 공화당의 이 지도자, 공화당의 정신이 훌륭하다고 보는 것은 우리에게 자유민주주의를 가져다 준 이승만 대통령, 우리에게 이 산업화를 통해서 경제를 일으킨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이것을 골고루 나누는 정책을 가지고 나라를 한번 잘 해보려고 애썼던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 공화당의 정신이 정말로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이 그 정말로 훌륭한 역군이라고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선진국이 됐어요. 저도 사실은 대한민국이 아직까지 중진국인 줄로 알았던 적이 엊그제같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동의하세요? 대한민국이 선진국입니까? 선진국 맞아요? 중진국이에요? 예. 지금 목소리가 조금 작아졌어요. 그건 무슨 뜻이냐 하면 대한민국은 이미 선진국이 됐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는 이 선진국다운 정치, 선진국다운 나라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틀림없어요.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고 세계 육 대 기술대국이고 지금 이 힘, 전력, 국방력 세계 지금 육 위, 칠 위 가고 있는 나라입니다. 세계 백삼십 개국 중에서 육 등이면은 선진국 맞아요? 아니에요? 네, 선진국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정치가, 정치가 선진국답지 못하다 이 말씀입니다. 동의하세요? 보통 이 뭐 이건희 전 그 삼성 회장도 말했습니다마는 한국의 경제는 일류인데 정치는 몇 류라고 했지요? 정치는 삼 류다. 이런 말 했다가 아주 혼이 났어요. 그때 정치가들이 자기네들 잘못하는 걸 말했다고 해가지고 지금도 한국 정치 몇 류예요? 네, 한국 정치 일류라고 할 수가 없, 없다고 저는 봅니다.
삼류 정치.
그래서 마침 여기 보니까 태극기가 여기에 있고 그 옆에 성조기가 있고 민주주의 국가 중에 제일 민주주의를 잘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이에요. 지금 미국이 뭐니 뭐니 해도 미국 정치가 가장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민주당과 공화당 서로서로 정권을 교체해가면서 국민을 위한 자유민주주의를 하는 그러한 정치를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고 믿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론입니다. 우리나라도 민주당이 있는데 민주당이 앞에 뭔가 이상하게 붙었어요. 제대로 민주당이 아니라 지금 무슨 이상한 민주당이 이게 있고 매일매일 이거 당 이름 바꾸면서 민주주의 한다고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하고 있습니까? 이거 좌파 민주주의는 진정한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또 우파의 우리 보수당도 나라 당 이름이 많이 바뀌었어요. 저도 사실 뭐 국회의원도 하고 지금도 당원이긴 합니다만 당 이름이 몇 년마다 자꾸 자꾸 바뀌고 있어요. 근데 진정한 진정한 보수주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역시 미국의 공화당이 잘하는 겁니다. 미국의 공화당이 미국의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미국의 경제를 위해서, 미국의 국방을 위해서 굉장히 원칙을 가지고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 이름은 제가 볼 때는 공화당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수주의는 공화당 이름이 좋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이 민주공화당 이렇게 해가지고 경제를 부흥시켰듯이 앞으로 우리 공화당이 한국 정치의 선진화를 위해서 앞장서서 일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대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예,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대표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뭐 사람들이 조원진 대표 키가 좀 작다고 그러는데 키 작은 사람이 더 앞으로 큰일 할 수 있는 거예요. 의리가 있고 뚝심 있고, 그리고 지금 이 박근혜 대통령이 그 많은 고초를 겪고 지금 이렇게 나오시긴 했지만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미래나 변함없는 우정과 의리와 그리고 신념을 가지고 대통령을 잘 모시려고 하는 사람이 누구죠? 네, 조원진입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사실 처음에 정치 시작할 때 조원진 대표한테 배워가지고 그 정치 시작했어요. 조원진 대, 대표가 강남에 정치할 때 제가 그 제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조원진 대표 인사드리고 여러분 모두 힘내서 대한민국이 진정으로 세계를 이끄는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는 민주통일국가가 될 때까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치가 선진국 정치, 미국 정치보다도 더 국민을 사랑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가 남북 통일을 이룰 수 있는 이러한 보수주의가 정착될 때까지 우리 조원진 대표와 함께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우리 민주당을, 우리 공화당을 잘 발전시키기를 부탁드리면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